10월 24일 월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첫 배 왔어요. 소형 19척, 안강망 15척, 유자망 조기배 6척 있습니다. 첫 배들은 덕자 좀 조그만 배. 이호 돌돔이 있네요. 두 마리 있습니다. 그 옆에 줄돔, 줄돔이 아니고 얼음돔. 갑오징어 속은 좀 작아요. 보통 이렇게 담아지면 큰 것들을 따로 안 빼면 속은 좀 작습니다. 밴댕이 있고요. 밴댕이, 병어, 갈치, 이거 전부 다 밴댕이. 중화가 좀 나왔어요. 아까 다른 배도 중화가 좀 있던데 씨알이 조금 잘긴 한데 선도는 괜찮네요. <clears throat> 중하새우. 민어 나왔습니다. 민어 요즘 좀 올랐죠? 많이 안 나오면 오릅니다. 가격이. 꾸준히 찾는 분들은 계시고 고기는 많이 안 나오고. 여름에 워낙 시세가 쌌어요. 사실 거의 뭐 만 몇천 원까지 내려갔었으니까. 꽃게들, 꽃게 뭐 우리나라 서해가 지금 꽃게 천국입니다. 자, 옆에 사이드 바라조기들입니다. 누가 이렇게 속을 딱 파놨네요. 지금 보니까 제 손바닥 조그만 것들 섞여 있고 위에 좀 많고 위에 큰 것들 한 10마리 있고요. 아주 큰 것들 이렇게 한 마리씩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 깡치들이네요. 여기는 이렇게 깡치들, 여기는 큰 것들. 갈치는 큰 것들은 많이 안 보이고요. 이렇게 띠 하나짜리들 한 상자. 중하새우. <clears throat> 아까 그놈이 선도가 조금 더 낫네요. 좀 작습니다. 미리미리 까놓으면 이건 두루 쓰죠.
갈아서 천연 조미료도 써요. 말려가지고. 바라조기. 바라조기 시세 차이도 많이 납니다. 큰 것들 속까지 좋다. 위에 큰 것들 담아져 있고 배 차이 납니다. 보통 뭐 지금 10만원 중반대 형성되는데 30만원대 중반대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 마리수가 확 차이 나죠. 이제 그런 것들은. 여기도 바라조기 꽃게하고 그 외에 조그만 잡어들. 밴댕이는 배마다 조금씩 있고요. <clears throat> 꽃게, 짱어, 대하 조금 있습니다. 한 배는 대하를 좀 잡아왔어요. 아까 보니까. 중앙 통로가 7번 라인입니다. 지금 23, 3번, 4번 라인까지 있는데 여기는 대하 이제 끝물에 조금 잡아왔어요. 저기는 불그스름한 것은 숫대하, 암대하, 아이보리색을 띠고 있는 거는 암대하입니다. 오늘 7천여 상자 위판됐고요. 내일도 배 많을 듯합니다. 근데 지금 바람 불어서 풍랑특보 내렸어요. 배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다가 주의보 해제되면 바로 나갈 것 같아요. 갑오징어, 얘도 속은 작아요. 위에 지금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약 20여 마리. 속은 새끼들. 속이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새끼들. 갑오징어 잡으러 또 주변 지인 낚시꾼들 엊그제 군산 갔다 와서 꽁쳤습니다. 잠 못 자고 거기까지 가셔가지고 목포에서 군산 2시간 거리 돼요. 12마리, 새끼들 12마리 잡았더라고요. 둘이 가가지고. 안 나왔나 보더라고요. 재삼치. 이런 거 진짜 구이로 먹으면 애들 부들부들해서 애들 밥 반찬으로 너무 좋습니다. 두막 쳐가지고 넣어놓고. 이야, 한 배가 돌돔을 이렇게 잡았어요. 엄청 많이 잡아왔네요. 낚시꾼들 최고 경지에 오르면 돌돔 잡으러 다니더라고요. 입값도 뭐 굉장히 비싸고 한 마리 잡기도 사실 쉽지 않죠. 채비하기도 비싸고. 자, 바라조기들. 바라조기가 그래도 좀 있네요. 열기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이건 말리는 집들은 이런 거 말려놓으면 좋죠. 상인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고기가 이렇게 많이 나올 때 가격이 좀 저렴하니까. 서대 지나간 뻘도 맛있다는 서대입니다. 서대. 자, 왼쪽으로는 전부 다 유자망 조기들. 유자망 조기들 <clears throat> 조기 가격을 저번에 어떤 손님이 가격이 생선 가격이 너무 비싸다 하시는데 작년 대비 30%는 떨어졌어요. 지금 유자망 조기 이 앞 물때 때 조업 나간 선주들 70%는 적자 봤습니다. 고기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많이는 안 나오고 조기 아직 잘고, 어구가 고기 잡는 데 필요한 도구들이 한 30, 40% 올랐어요. 기름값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는데 고기값은 역으로 떨어졌다. 오롯이 선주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작년에는 선주들이 재미를 좀 봤는데 올해는 좀 손해를 많이 봤다더라고요. 160미 파. 저희야 뭐 경매 나가는 대로 그냥 시세대로 매입을 하니까 소비자야 시세대로 매입 사는 거고, 이게 입찰 경매 방식은 생산자에겐 굉장히 불리한 구조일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깡치들 200미, 200마리 들어갔습니다. 보통 꾸준히 양을 많이 쓰시는 집들이 깡치들 많이 쓰시고, 여기는 파가 좀 많이 있네요. 전부 다 파지. 이렇게 빼놓습니다. 180미, 160미, 160미 사이즈 가장 무난합니다. 21cm, 20cm 사이 되는 거 구워 먹고 지져 먹고, 그 중간 140미부터는 조금 좋다 보시면 돼요. 벌써 120미만 봐도 사이즈가 좋죠. 22cm, 100미는 23cm, 중간에 이렇게 아주 큰 것들, 이렇게 가운데 한 줄 아주 큰 것들을 좀 올려놔요. 10마리 정도. 이 선주들이 75미로 따로 빼놓지 않은 이상 저 고기들을 팔아야 되니까 가운데 쪽에다 돋보이게 크게 이렇게 놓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0미, 140미, 이배는 고기 많이 잡아왔네요. 보시면 다 4층으로 쌓아져 있어요. 100미도 이만큼 잡아왔어요. 이배는 돈 벌었습니다. 조기가 생각보다 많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작년이야 뭐 워낙 십몇 년, 이십몇 년 만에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작년에는. 자, 5미 중간짜리들, 갈치들, 큰 것들, 대갈치들, 이것들은 20미, 양 많은 것들, 고등어도 좀 보이네요.
사이즈가 확실히 큽니다. 일자망이. 이게 파 <clears throat> 대갈치도 많이 나옵니다. 띠 없는 것들 파면 보통 이런 것도 3.5지 4지 같이 까야 되잖아요. 요렇게 대가리 딸려서 배 날려서 띠 없는 것들이 그래도 꽤 잡아왔네요. 여기 다 띠 없고 띠 하나짜리도 무난하게 좋습니다. 자, 3.5지까지 나오네. 위에까지. 여기까지 뱃대야지니까 배가 막 멸치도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반대로 멸치가 많이 없어서 고기가 많이 안 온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수온도 조금 안 맞고 작년만 못하다 어획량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런다고 해서 아직 가격이 확 어마하게 오르진 않았어요. 그런즉슨 10월, 11월에 워낙 그래도 어획량이 평시보다는 조금 더 있다 보니 그런 또 수급, 공급 이거에 대해서 가격이 좌우되니까 지금 연중 그래도 10월, 11월이 가장 많이 나올 때입니다. 이렇게 깡치들 4층, 5층 되네. 자, 여기도 갈치들 씨알 큰 것들 많습니다. 자, 오늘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밴드 들어와 보셔도 되고 위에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상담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필요한 것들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 경매 시작했습니다. 매입한 상품들 다른 영상으로 또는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